자, 이번 시간에는 이 다항식의 연산 두 번째 시간으로 문제풀이를 해보도록 할게. 자, 1번 문제는 자, 2x의 제곱 마이너스 xy 플러스 y제곱 마이너스 2갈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 자, 이 마이너스 2를 분배법칙 다 곱하면은 마이너스 2x제곱 플러스 4xy, 자, 마이너스 2y제곱이니까 2x의 제곱은 사라지고 동류항끼리 계산한다 했지. 자, 이거 계산하면 3xy가 남고 y제곱 마이너스 2y제곱이니까 마이너스 y제곱이 되지. 자, 해서 3xy 마이너스 y제곱 2번이 되겠다. 자, 2번 문제는 a 마이너스 b의 세제곱을 연습하는 곱셈 공식 연습이야. 자, 한번 따라 해볼까? A 세제곱 마이너스 3 앞제곱 뒤에 거 플러스 3 앞에 거 뒤제곱 마이너스 뒤에 거의 세제곱. 자, 부호 조심. 자, 부호는 여기 마이너스고 여기 마이너스가 돼. 자, 그 다음 이 문제는 각자 해보도록 해요. 이 식에 맞춰 가지고 요 세제곱 공식에 맞춰서 한번 해보도록 해. 자, 그 다음 3번은 이 세제곱 3차식을 2차식으로 나눴을 때 몫과 나머지. 자, 4x의 세제곱 플러스 2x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5를 x의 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4로 나누어라. 자, 몫은 4x가 있으면, 자, 4x와 이거 곱하면 4x의 세제곱, 4x와 마이너스 2x 곱하면 마이너스 8x제곱, 4x와 4를 곱하니까 플러스 16x. 자, 빼면은 4x 세제곱 사라지고 10x제곱 마이너스 19x 플러스 5. 자, 이 몫에 플러스 10을 필요로 하겠지. 10 곱하기 x의 제곱이 10x제곱 마이너스, 자, 10을 곱하면 마이너스 20x, 10을 곱하면 플러스 40이다. 자, 빼면은 사라지고 1x가 남지. 마이너스 35가 되지. 자, 했을 때 몫과 나머지를 구하라 했으니까 몫은 보통 Q로 나타내지. 이렇게 되고 나머지는 R로, remain R로 나타내지. 자, 몫과 나머지를 구해봤어요.
자, 4번은 자, a 플러스 b와 a 마이너스 b 식을 주고 여기서는 b를 구하라 이 문제인데, 우리 중2 때부터 연립방정식 풀어봤잖아. 연립방정식은 같은 원리로 하면 돼. X제곱 플러스 4x 플러스 5, a 마이너스 b식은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1이니까 두 식을, 자, a를 구할 때는 두 식을 더하는데, 자, b를 구하라 했으니까 두 식을 빼면 돼. 빼면은 AA가 사라지고 2b가 되지. 2b는 xx제곱 사라지고 6x 플러스 4가 되네. 자, 2로 나누면 b는 3x 플러스 2가 되겠어. 자, 3x 플러스 2, 5번이 답이다. 자, 5번은 자, 이 식을 계산, 간단히 하라 했는데, 자, 요 부분 합차로 되어 있는데 한번 전개를 해볼까? 1은 그대로 두고, 자, 요 부분이 합차니까 x제곱 마이너스 1의 제곱이 돼. 그 다음 요 식은 그대로 가져오면 x제곱 플러스 1이 되지. 자, 이렇게 두고 보면 이게 또 합차야. 그럼 1 플러스, 자, 플러스 마이너스니까 앞제곱 x의 4제곱이 되지. 뒤에는 1의 제곱 하면은 x의 4제곱이 남겠다. 자, 6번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 6번은 한 변의 길이가 a-1인 정육면체와, 이게 A야, A고, 또 한 변의 길이가 a 플러스 1인 정육면체 B. 자, A와 B가 있는데 이 부피의 합 AB를 구하라야. 자, 부피니까, 자, 밑변의 가로, 밑면의 가로, 세로 높이가 a-1 같아. 그래서 A의 부피는 a-1의 한 변의 길이의 세제곱이 되고, 자, B의 부피는 a 플러스 1이 한 변이니까 이거의 세제곱이 돼. 자, 그러면 a 플러스 b는 이거의 세제곱, a 플러스 1의 세제곱 더하면 되겠지. 자, 세제곱. 아까 앞에서 a 마이너스 b의 세제곱 연습해봤지. 이거 연습하면은, 자, a 마이너스 1의 세제곱, 자, 여러분들은 연습해봐야 돼. A 플러스 1의 세제곱, 이 직접 해봐야 돼요. 익숙하게. 해서 정리하면은 2a 세제곱 플러스 6a 이렇게 되겠지. 자, 직접 해보세요.